갑자기 애가 아프거나 어디 갔다 와서 여름 휴가 때는 바닷가도 많이 갔다 오잖아요.
음.
그러면 막 춥다고 막 수다기 느껴지고 막 토하고 그럴 때 그거를 소주 한 병만 준비하세요.
어. 네.
그 다음에 양은 냄비나 일반 깨끗한 냄비, 그래서 소주를 부으세요.
네.
그 다음에 그 잘라진 복숭아 나무 가지 일곱 개를 넣고 끓이세요.
네. 네.
그럼 우리 소주 한 홉, 소주잔 한 홉 정도 날 때 그 정도까지 끓여주시면 한, 한 잔 정도 나올 때 식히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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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따라서 먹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황도만신입니다.
두 번째 편입니다.
네.
<laughs> 왜 사람이 살다 보면 갑자기 어느 날부터 기운이 좀 이상하거나 아니면 이제 빙의 증상으로 원래 있던 분이 갑자기 어디 갔다 오고 나서 이게 발작이 됐다거나 뭔가 갔다 오고 나서 몸이 아프거나 막 이런 여러 가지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잖아요.
네. 그쵸.
그런 때 좀 응급처치를 좀 빨리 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있을까요?
그쵸. 갑자기 뭐 상갓집을 갔다 온다거나 좀 기운이 안 좋거나 조금 안 좋은 기운을 탄다거나 그럴 때 뭐 갑자기 무당집을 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뭐 무당집을 갔다 왔는데 뭐 빙의굿을 한다거나 진짜 돈이 없어요.
네. 음. 음.
그럴 때 어떻게 해요?
맞아요.
난감하잖아요. 나는 진짜 하고 싶은데, 진짜 내 새끼 살리고 싶은데 어디 가서 진짜 돈을 구할래야 돈을 구할 수도 없고, 그럴 때는 진짜 특효가 있죠.
그렇죠. 음. 음. 특히요.
근데 다 듣는 것도 아니겠지만 우리 할머니 방식, 옛날 우리 무당 할머니가 가르쳐준 방식이 한 가지가 있거든요.
음. 음.
그 팁을 하나 가르쳐주고 싶은데 그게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알고 있으면 참 좋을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뭐 비방이라면 비방이겠지만 정말 어렸을 때는 뭐 양귀비술도 배 아플 때 특효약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그건 못 먹잖아요.
네.
사실 마약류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흔하디 흔한 거예요.
네.
마약류에 속하지도 않아요.
음.
과연 어떤 걸까요? 제가 그 팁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음.
네, 뭐냐면 음, 우리가 봄에 예쁘게 피는 도화꽃이라고 하죠. 복숭아 나무. 옛날에 귀신 쫓는 동쪽으로 뻗은 복숭아 나무까지. 우리가 옛날에 그런 집들은 많이 있잖아요.
네.
옛날에 귀신을 잘 타는 아이. 근데 집집마다 그런 건 다 있을 거예요.
음.
그 지나가다가 복숭아 나무 가지 한 가지만 꺾어 놓으세요. 집에다가. 그럼 이렇게 말려 놓으세요.
음. 음.
그냥 말르면 깨끗하게 씻어서 한 그냥 똑딱똑딱 똑딱 얼마 손마디 한 그냥 봉지에다가 한 스무 개, 일곱 개, 한 삼십 개 잘라 놓으세요.
음. 네.
그냥 깨끗하게 씻어서 말려서 냉장고에다 그냥 넣으세요.
음. 음.
냉동실에다가. 그렇게 하다가 갑자기 애가 아프거나 어디 갔다 와서 여름 휴가 때는 바닷가도 많이 갔다 오잖아요.
음.
그러면 막 춥다고 막 수다기 느껴지고 막 토하고 그럴 때 그거를 소주 한 병만 준비하세요.
어. 네.
그 다음에 양은 냄비나 일반 깨끗한 냄비, 그래서 소주를 부으세요.
네.
그 다음에 그 잘라진 복숭아 나무 가지 일곱 개를 넣고 끓이세요.
네. 네.
그럼 우리 소주 한 홉, 소주잔 한 홉 정도 날 때 그 정도까지 끓여주시면 한, 한 잔 정도 나올 때 식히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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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따라서 먹여보세요.
그게 무슨 효과가 날까요?
어.
옛부터 우리가 그 복숭아 나무가지로 귀신을 쫓는다 하잖아요. 그건 진짜 특효예요.
음.
그걸 먹으면 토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 그래요?
그냥 잠드는 사람도 있고요.
어.
설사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그러면서 쫓는 기운이 나거든요. 그건 옛날부터 내려오는 방식인데, 저는 예전에 저희 집에서 진짜 잠을 못 자고 쓰러질 뻔한 저희 기주님이 오셨거든요.
어. 음. 네. 음.
그래가지고 그걸 혹시나 해서 갑자기 생각나서 한번 해준 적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 집은 항상 그걸 상비를 해놓고 있는데 그걸 먹고 그 다음날부터 출근을 그냥 하셨어요.
네. 아, 그래요?
예.
어.
그래서 해보시면 참 괜찮을 것 같아요.
참 이게 이 빙의 증상이나 어떤 귀신에 갑자기 씌이는 어떤 이런 사람들의 또 유형도 있지 않을까요?
예. 예. 그쵸. 있죠. 많이 있죠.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은 귀문이 많이 있을 거예요, 아마.
음.
어떤 사람이 영화관에 가면 이상하게 음습하고 조금 막 음침한 데가 막 이렇게 하는 사람 있잖아요.
네네.
그런 사람들이 잘 싫을 거예요.
음.
그런 사람들은 다른 건 필요 없어요. 주머니에다가 복숭아 나무 가지 그거 하나만 가지고 다녀도 아마 덜 탈 거예요.
음. 음.
기발한 거예요, 그거는.
그, 그러게요.
다 일상생활에서 가장 쉬운 걸 수 있어요, 사실.
예전에 그 드라마 그 손더게스트에 이렇게 보면은 거기에서 이제 그 무당 역할로 나오는 분이 이제 복, 복숭아 나무가지로 막 때리는 그런 장면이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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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맞아요, 사실.
어, 어.
우리가 그걸로도 많이 쓰기도 하지만 옛날에 우리 중국에서도 보면요, 어, 도사들이요, 복숭아 나무 가지로 검을 많이 만들잖아요.
음, 음,
귀신 쫓는 걸로. 거의 그걸 거예요, 아마.
음. 어, 그래요.
예. 아마 쳐보면 동쪽으로 뻗은 복숭아 나무를 검을 많이 만들 거예요.
네. 어, 자, 음,
목검은 그럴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동쪽으로 뻗은 복숭아 나무 가지가 정말 일상생활에 필요하게, 필요하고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음.